주시기 바랍니다.
예, 강원도 <clears throat> 동해시 삼척시의 이이재 의원입니다. 어, 장관님 업무보고 내용을 보니까 어, 금년도 국토부의 에, 에, 그 슬로건이랄까요? 그 핵심 목표를 국민이 행복한 국토 창조 이렇게 하셨고, 이어서 육 대 국정과제, 육 대 추진과제로 여섯 가지를 내놓으셨는데 그중에 지역 균형 발전을 제일 전면에 맨 앞에 내놓으신 거는 어, 매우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인사 말씀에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지역 균형 발전을 추진하기 위해 지역 성장을 견인하고 이를 확산시킬 수 있는 도시권 육성 기본 전략을 수립하겠습니다라고 하셨는데,
네.
지역 균형 발전을 추진하기 위해서 지역 성장을 견인하는 데 있어서 도시권 육성 기본 전략 이전에 해결돼야 될 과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에, 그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뭐 아무래도 그 인프라 중에서 도로나 철도 같은 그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물류교통망이 연결되지 않은 도시가 어떻게 에, 성장을 견인하는 도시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 중에서도 특히 예, 고속도로나 뭐 국도 같은 도로도 중요하지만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하루속히 철도망 구축이 완비돼야 된다, 완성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과거 일제 때 그어졌던 그 철도망에서 지금 백 년이 지난데도 별로 어, 철도망이 더 어, 나아지지 않았다는 문제죠. 어, 지난번 어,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지역, 어느 지역에 거주하느냐에 따라서 이 부동산 가격이 달라지고 이 주거, 주거 복지, 이게 보편적 복지로 가려면은 우선 지역 간의 이런 교통망부터 어, 이 어디는 일 등 국민이 어디 이 등 국민이 되는 이런 차별이 빨리 해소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어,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에, 강원도의 경우 그 동계올림픽 때문에 원주 강릉 복선전철은 지금 건설 중이고 이천십칠 년 말까지는 어떻든 완, 완, 완공되게 돼 있죠. 근데 에, 에, 박근혜 정부의 지역공약 중에 강원도에는 그 춘천 속초 고속화 철도가 있습니다. 이게 에, 작년에 오십억 배정이 됐다가 불용되면서 어, 금년에 다시 이 배정을 해놨는데 올해는 불용되지 않도록 어, 집행계획을 어떻게 갖고 계신지요?
예, 그게 지금 그 연구개발비 오십억이 국회에서 반영이 돼서 지금 상반기 중으로 용역에 착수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반드시 집행돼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장관님께 에, 그 중앙지뿐만 아니라 지, 지역 신문들, 지방지도 어, 모니터된 보고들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보시고 계신죠?
예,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자 강원일보 또 강원도민일보에 난 국토부 관련 기사는 보셨습니까?
오늘자는 제가 못 봤습니다. 오늘 저기 새벽에 <laughs> 나오느라고 보지 못했습니다.
아, 예. 에, 보면은 지난 십일일 날, 어, 박근혜 대통령님의 그 청와대에서 그 우리 새누리당 의원들하고 오찬 간담회에서, 어, 춘천 속초, 어, 고속철 얘기, 저, 저, 고속화 철도 얘기가 나왔고, 어, 반드시 추진한다라고 답하셨는데 이건 보고를 못 받으셨겠네요.
예, 그거는 아직 예, 파악을 못했습니다.
제가 이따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려면은 이게 에, 비씨 분석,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해서는 어렵습니다. 어, 따라서 이 사업은 에, 지역균형 발전 차원의 국가 선도 프로젝트로 해서 예타 면제 사업으로 어, 추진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미 이 기재부 장관 간 협의를 거쳐 정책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는 단서를 달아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토부 계획에.
예.
예, 하여튼 그렇게 추진할 의지를 가지고 계신 거죠.
예, 그렇게 한, 그건 뭐 저기 재정당국하고 협의해서 예산 확보만 된다 그러면 뭐 그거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고요. 어, 그래서, 어, 우리 국토의 동서 고속철이 이제, 에, 원주 강릉, 그 다음에 춘천 속초가 연결되면은 그와 동시에 에, 남북 종단철도, 이, 지금 어, 포항 삼척까지의 에, 동해 중부선은 이미 건설 중이니까 삼척에서 제진까지의 에, 동해 북부선, 이게 동시에 같이 연결돼야 어, 동서 고속철의 에, 그, 그 활용도가 시너지 효과를 낸다고 생각하는데 그 동의하시죠?
예, 그 개념에 동의합니다.
예, 그렇다면은 에, 동해 북부선의 조기 착공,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 어, 아직 우선순위에 제대로 들어가 반영돼 있지 못합니다. 장관님이 좀 우선순위를 땡겨서 추진할 의사는 없으십니까?
그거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좀 이것저것 살펴봐야 될 것 같아서요. 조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그래야 양양국제공항에서 어, 지금 어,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까지 예, 제대로 교통망이 확충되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어, 강릉에서 어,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까지는 어, 복선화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도 함께 좀 어, 긍정적으로 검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에, 다른 뭐 질의는 시간 관계상 다음 어, 보충 질의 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관님 수고 많으십니다. 어, 국민이 행복한 국토 창조에서 국민은 당연히 모든 국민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에, 이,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에, 항상 모든 국민이라고 하는 것을 좀 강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아, 그 지역적으로 어, 차별받지 않는 문제를 말씀드렸고, 에, 이제 좀 그 계층적으로 좀 저소득층이나 이런 그 사회적 약자들의 또 차별이 되지 않는 쪽으로 한번 어, 질의를 드려보겠습니다. 에, 지금 에, 택배는 시장이 계속 그 규모가 커지고 있죠.
네.
물량이 급속히 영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있는데 택배 차량이 부족해서 에, 자가용 영업이 이제 성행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국토부 차원에서 어, 이 택배 차량 증차를 위한 준비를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언제 발표가 됩니까, 대책이?
요게 지금 조만간에 지금 발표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 그 한 만 삼천오백 대 정도 지금 늘려서 전체적으로 지금 초과 수요는 대부분 이제 완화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대책 발표 때 에, 장관님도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만은 에, 이분들이 그 신용 불량자들이 다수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어, 이게 이제 증차를 하고 나서는 자가용 영업을 대폭 이제 단속을 강화할 거 아닙니까, 당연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오히려 이분들의 생계는 더 어려워지는, 오히려 그 직업을 잃는 부작용이 생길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 신불자들에 대한 대책은 포함되어 있습니까?
네. 예, 저희들이 지금 그거를 심도 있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어, 불상사가 이, 이, 이 생기지 않도록 사전에 좀 제대로 대책을 갖추어서 발표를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택배가 이 자가용 차량이 이 안 되게 돼 있는데, 어, 이 애국계 특송회사, 이 항공법에 규정되어 있는 특송업체, 그리고 우편법에 있는 그 우체국 택배, 여기에는 자가용 어, 차량 영업할 수 있게 돼 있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그 같은 동종업종인데도 불구하고 어, 어떤 역차별 문제, 이거에 대한 대책도 어, 부탁을 드립니다.
예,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clears throat> 그 장수명 아파트를 지금 추진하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 국민들은 이 장수명이라는 용어가 상당히 생소하고 개념이 잘 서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거를, 어, 그, 백년주택, 뭐 이런 식으로 명칭을 좀 피부에 와닿게, 예, 바꿀 용의는 없으신지요?
예, 그거 검토해 보겠습니다. 저도 장수명 아파트가 잘 와닿지 않기 때문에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성공하려면은 이제 건축비가 그만큼 상승하기 때문에, 에, 결국 그 이제 매입자들이 이제 그만큼 비싼 또 매입을 해야 되고 하는데, 에, 시행사 입장에서도 이런 에, 주택, 이런 아파트를 짓게 유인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인센티브가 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떤 인센티브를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 지금 그 각종 그 세제 지원 가능한 것이 어떤 게 있을까 하는 것 등을 통해서 지금 분양가를 조금 낮추어서 좀 맞춰, 맞추는 여러 가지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연구 중이어서요. 조금 구체화가 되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좋은 정책이 반드시 성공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또 인센티브가, 이게 에, 실질적인 인센티브, 그러니까 어, 그만큼 건축비가 상승하는 만큼 뭐 건폐율, 용적률을 늘려준다든지 하는 등의 실질적인 에, 유인책이 같이 강구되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어, 지역적 그, 어, 균형 에, 발전 문제인데, 업무보고에서 도시재생 선도지역을 이제 지정해서 어, 지원을 하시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에, 대도시 위주로만 지정이 될까 벌써 우려가 됩니다.
네.
이게 또 다른 부익부 빈익빈을 만드는 거거든요.
네.
에, 그래서 어, 비록 대도시가 아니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예, 강원도 같이 좀 오히려 낙후 지역에도 어, 도시의 규모와는 상관없이 좀 골고루 선정될 수 있도록 어, 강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그 부분도 충분히 검토하겠습니다.